응답받는 영육 축복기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경배를 받으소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경배를 받으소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항상 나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 경배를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나를 이끌어 주소서. 이 시간 주 예수님 보혈로 이 나라와 우리 가정과 저와 가족들을 덮고 바르고 뿌립니다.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보존하시어 오늘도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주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건지시고 주의 이름을 아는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는 은혜를 주소서. 주여, 우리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주소서. 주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있는 우리 되게 하소서. 성령님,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 감당할 수 있는 복된 기적의 날 호흡을 더해 주시니 무한 감사합니다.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항상 주의 길로 우리가 행하고 주께 친근히 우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주를 섬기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바룩하바 베셈 아도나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마라나타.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